한나의 기도의 간절함은 그 아들을 얻어내기까지, 그 아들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해주실 때까지 물러설 수 없는, 물러선다면 내 삶의 의미도 없고 포기할 수 없어, 타협할 수도 없어, 한치도 난 물러설 수 없어. 이게 간절함이에요. 여러분, 원망할 일이 있으면 하나님에게 가세요. 분노할 일이 있으면 분노를 안고 하나님에게로 가라. 고통이 있으면 그 고통을 안고 하나님께로 가는 거죠. 소원이나 갈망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가라. 답답하면 하나님께 가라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원통한 일이 있으면, 누가 괴롭히면, 힘든 일이 있으면, 마음이 답답하면, 모든 우리의 삶의 상황 속에서 무조건 하나님께로 가는 훈련. 여러분, 그녀의 기도는 지금 간절합니다. 간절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한이 서려 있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 브닌나의 지독한 괴로움이 가하면 가해질수록 한나 안에는 분노의 응어리들이 점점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녀는 하나님에게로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갔다는 거예요.